콘냐 콘냐.
왜요?
콘냐는 진짜 바보인가요?
저는 그 바보 컨셉을 하고 있는 천재입니다.
진짜요. 그럼 이건 뭔가요? 김치가 필요해요.
유콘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육오삼오팔 삼오팔. 원주율 뭔데? <laughs> 어, 아, 원주율 아닌데. 이거 파이, 파이 그건데. <laughs> 어, 파이가 원주율인가? 김좁초님. 아, 잡초. <laughs> 아! 아, 잡초! 잡초! <laughs> 뿌이.
오월 구일 영어로 하면 뭘까요, 유콘님?
어, 마치 나인스.
부들부들.
저는 바보입니다.